자, 이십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에 대해서 에프엑스랑 에프티랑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자. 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는 실근이 일과 삼과 오 세 개밖에 없다. 사차 함수 모양이 뭐 이런 게 그려질 수 있고, 맞지? 또 아니면 이렇게 꺾여서 그려질 수도 있거든. 조금 더 꺾여서. 근데 교점이 몇 개가 나온댔냐면 세 개 나온댔으니까 세 개 나오는 걸 찾으면 요렇게 하면 세 개 나와. 또 어디가 세 개 나오냐면 요렇게 하면 세 개 나올 거야. 교점 세 개. 맞지? 또 세 개 나오는 건 없나? 총 세 군데 있어야 된다는데 세 군데 나올 만한 거. 사차 함수 그래프인데. 음... 실근의 개수가 개수가 t가 일일 때, 일일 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나오는 데가 나오나? 여기선 세 개고 이게 지금 요래 되면 두 개, 요래 되면 네 개인데 세 개 나오는 걸 찾아야 돼. 세 개? 사차 함수에서 세 개 나오는 데가 세 군데가 있다고? 있나? 있나 이게? 티 일, 삼, 오, 일, 삼, 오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. 없는데? 없잖아. 잠깐만. 그럼 이렇게 접혀 올라가면 접혀 올라가도 안 되지. 접혀 올라가도. 아, 아. 일단 세 개 나오는 거를 찾아보니까, 세 개 나온 데를 찾아보니까 t가 일일 때 또는 삼일 때 또는 오일 때 이 말인가 보네. 그지? 지금 여기에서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니고 t가 일일 때도 실근 개수가 몇 개냐면 세 개, t가 삼일 때도 실근 개수가 세 개, t가 오일 때도 실근 개수가 세 개. 이렇게 맞추면 되겠네.
그죠? 어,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진다. 일, 삼, 오를 기준으로 해서 삼일 때가 이제 뭐 대칭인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겠다 라고 알 수 있고, 자, 문제에서 마이너스 A, A 기준으로 해서 좌극한, 우극한 두 개를 더한 값이 좌극한, 우극한을 두 개를 더한 값이 지에이랑 같지가 않다. 음, 뭐야? 좌극한, 우극한은 다르다. 아, 아, 아. 이거 지금 여기까지 구한 거는 우리가 에프엑스에 대해서 구한 거고, 에프엑스 값이 일일 때 기준으로 해서 이제 교점이 세 개란 얘기지. 그지? 그럼 요걸로 이제 지엑스를 그려보시면 되는 거야. 요까지는 에프엑스 그린 거고, 지엑스를 그려보자. 지엑스가 일일 때 값이 이제 교점이 세 개란 걸 알았고, 일보다 작을 때는 교점이 몇 개겠어? 두 개겠지. 계속 두 개겠지. 그래서 이때는 일보다 작을 때는 계속 두 개로 그려질 거다. 맞지? 자, 그리고 일에서 삼 사이까지는 전부 교점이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네 개일 거라고. 요 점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, 맞지? 음, 이 점도 일단 알아내야 되는데, 이 점을 A, 이 점을 B라고 칩시다. 잘 모르겠다. 이게 일단 삼이고, 여기가 오고, 이 점을 A, 이 점을 B라고 치자. 일단 나중에 계산하고. 자, 그러면 일에서 A까지 사이는 전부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되다가 A일 때 바뀌는 거지. 여기 네 개, 여기 사야. A에서 삼까지도 네 개, 그지? 삼일 때 교점이 세 개지, 세 개. 그리고 A일 때는 교점이 두 개, B일 때도 교점이 두 개, 이때도 계속 네 개, 네 개, 오일 때까지 계속 네 개이다가 오 지나가면서부터 다시 두 개로 바뀔 거야. 음, 맞지? 오일 때도 세 개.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거든. 그러면 좌우 극한이랑 달라지는 점들이 달라지는 점 두 개를 이제 좌우 극한이랑 두 개 더한 거랑, 어, 잠깐만. 얘는 좌우 극한이 이게 이고 사니까 이랑 사랑 더하면 육이고 가운데가 삼이잖아. 삼. 그럼 두 개 곱하면 같아지네. 아, 그럼 이 점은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얘도 두 개 더하면 가운데 사 돼야 되니까 아니고. 그럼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에이 삼, B 요거 세 개 구하시면 되는 거지. 세 개를 더해 주시면 되겠다. 좌극한 우극한 두 개 더하면 육이 될 거고 이 가운데가 삼이니까 좌우극한이랑 이 사, 이 더하고 가운데 삼이니까 육 해서 같아진단 말이야. 그래서 이쪽은 필요 없고 이쪽만 계산하시면 되겠다. 에이 삼 육만. 자, 일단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는 잘 몰라. 그냥 일, 삼, 오가 이런 식으로 대칭 형태로 그려진다는 것 밖에는 모르는 상태거든. 자, 근데 여기를 x축이라고 한번 가정해 놓고, 가정해 놓고 얘 두 개를 구해볼게. 그럼 얘를 x축이라 가정하면 일, 삼, 오고 삼일 때 중근이니까 에프엑스식이 엑스 삼 제곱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될 거야. 이거를 위아래로 얼마만큼 옮겼는지는 몰라. 필요 없어. 왜냐면 얘를 미분해서 A, B만 구하시면 되거든. 그럼 얘를 미분만 하면 된단 말이야. 자, 미분을 합시다. 어떻게 미분할까 이거를. 다 곱해서 좀 아닌 것 같고, 이거 두 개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고 뒤에 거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야. 그지? 그럼 f prime x는 얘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육 하고 뒤에 거 곱하고, 자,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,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묶으면 얘랑 얘랑만 더하면 될 거고, 맞지? 그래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사가 되는데 이로 묶으면 육 엑스 플러스 칠이니까 어, 뭔지는 모르지만 두 근의 합이 육이라고 나오고 한 개는 삼이라고 나와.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한 합이 육, 얘는 삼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구가 정답이 되겠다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 다음 이십일 번.